물맛 좋다. 안녕하세요, 두더지 삼촌입니다. 오늘 여기 또 시골 구경하러 왔는데요. 여기 또 풍경이 죽여주는 데입니다. 여기는 함양입니다. 함양. 여기 아는 분 댁에 놀러 왔는데 여기 닭장이 있습니다. 닭장. 저도 언젠가는 이런 걸 꼭 해보고 싶습니다. 닭들아, 꼬꼬꼬꼬 꼬꼬꼬꼬. 저기 가면은 알 꺼내는 데가 있어요. 야, 봐봐요. 이렇게 열면 이거 골프공이 있네. 그리고 얘는 알을 품고 있습니다 지금. 이야, 다시 잠궈 놓고. 여기 강아지들이 있는데 지금 강아지들이 지금 풀어놓고 놀고 있습니다. 밖에서. 얘네들 데리고 한번 산에 올라가 볼게요. 똘똘이! 야, 여기 사륜바이크 타고 다니십니다. 그냥 여긴 뭐 임도니까. 포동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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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가. 포동아, 포동아, 간식 먹을래? 포동아, 간식 먹자. 포동아, 포동아, 간식, 간식, 간식 먹자. 아이고, 맛있지? 건빵 맛있지? 아이고, 이뻐. 야, 너 잡힐까봐 가까이도 안 오고. 똘똘아, 똘똘아, 이거 먹어봐. 어? 건빵인데 이거 안 먹을 거야? 똘똘아. 건빵 관심이 없네?
여봐, 똘똘아. 똘아, 이 새끼 풀어주면 안 먹어. 똘똘아!
가자!
똘똘이! 가자 가자! 똘똘아, 간식 먹자. 안 먹어? <clears throat> 그리고 또 여기 이제 산딸기가 익어가고 있습니다. 요런 거, 이런 거 먹어도 되겠죠?
계곡에 물고기
다시 갑니다. 아유, 좋다. 산딸기 또 없나?
여기?
야, 얘네들은 산속에서 이렇게 뛰어놀고 얼마나 좋아 진짜.
맞네.
야, 산딸기 발견했습니다. 아따가 아따가 아따가, 아, 가시. 아, 아따가.
달다. 오.
아까 저 밑에 먹은 거는 알이 되게 작더라고요. 종이 좀 다른 건가? 이건 좀 굵다. 이거는 알이 좀 굵은데 좀 단맛보다는 신맛이 좀 더 세네요. 아, 점점 산신령이 나올 것 같은 곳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물소리 들리시나요? 물소리가 점점 가까워지고 있어요. 아, 여기 길이 있네, 길이. 야, 쟤네들 미끄러지겠다.
여기서부터 이렇게 내려간 거야, 이 호수가.
아, 관이 있구나.
네. 저거는 이장님 내 거.
아,
이쪽으로 간 건 내 거.
얘도 물 좋아하나 보네. 똘똘아, 시원해?
차지?
너도 먹고, 너도 먹고, 나도 좀 먹어보자.
먹어봐.
물맛 좋다. 야, 똘똘이 신났습니다. 똘똘아! <laughs> 야, 쟤 좋겠다.
너 일로 와.
어? 호돌이! 호돌이 언제 왔어? 호돌이. 얘는 물 무서워하네, 아직.
저 아래 예전에 있는 물은 잘 들어가도
호돌아. 똘똘이. 애들 이제 다 놀았나 보다. 니네 다 놀았어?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호돌아, 가자.
가자, 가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여기 조심해야죠, 이거. 큰일 나겠다. 낭떠러지로 떨어집니다. 이렇게 보니까 지금 오르막인지 내리막인지 헷갈려.
응.
야, 여기 또 산에 오디가 열렸습니다. 오디. 이거 누군가 심어 놓으신 것 같은데 오디를 좀 따서 먹어볼까요? 크기가 좀 작네요. 좀 여러 개 모아서 한 번에 또.
야, 이게 몇 개 땄다고 지금 손에 막 다 묻었어요. 맛있다, 맛있다. 또 산딸기도 또 먹고, 또 산딸기 한 줌. 맛있어, 맛있어. 씨가 아그작 아그작 씹히네. 아이고, 똘똘이 갇혀버렸어? 아이고, 어떡해. 이렇게 뛰어놀다가 또 나가고 싶어? 똘똘이 아니다, 똘똘이 아니지. 포돌이가 잡혀오고 있습니다. 포돌이 도망갔다가 잡혀왔어요.
이놈의 새끼.
포돌이 잡혀왔어. <laughs>
응? 들어가, 들어가.
똘똘이 잠꼬대 하는 중입니다. 똘똘이 잠꼬대예요. <laughs> 어? 일어났다. 똘똘이 잠꼬대 하다 일어났어요. 똘똘이 잘 잤어? 똘똘이 잘 잤어? 너는 낮잠도 안 자고 뭐하고 있었어? 응? 신나게 놀고 왔는데 낮잠 한숨 자야지. 응? 똘똘이, 똘똘이, 야, 똘똘이.